할렐루야. 우리 아이들과 함께 국토를 걷고 있는 중입니다. 어제 장성 못 미쳐서 작은 동네에 들어갔는데 그 동네가 생긴 지가 한 700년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마을에 한 500년 이상 되는 굉장히 큰 나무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나무 밑에 작은 수도를 하나 설치를 해놨는데 우리 아이들이 오는 과정에서 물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. 그래서 그 동네에서 지나가면서 물을 좀 공급을 받으려고 일하는 아저씨들에게 여쭤봤더니 바로 그 수도에서 물을 틀기만 하면 시원한 물이 나온다는데 일반 정수된 수돗물이 아니고 산 위에서 나오는 큰 옹달샘에서부터 끌어들여서 마을 한 30여 가구 사람들이 먹는 굉장히 좋은 약수라는 것이었습니다. 아이들이 수도꼭지를 거침없이 틉니다. 그리고 자기 병에 물을 담고 물을 실컷 마셨습니다. 요즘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입니까? 마트 같은 곳에서 병에 담겨져 있는 물 아니면 절대 먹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아이들이 수도꼭지를 거침없이 틀 수 있었던 것은 목이 말랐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물의 시원함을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누릴 수 있었습니다. 왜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수도꼭지를 틀지 않을까요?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, 그렇게 고백만 할 뿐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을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기도의 수도꼭지를 틀지 않는 것입니다. 반면에 항상 기도의 수도꼭지를 틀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있지요. 그 사람들은 바로 기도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작게 크게 기도의 능력들이 자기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지요. 저 역시도 수많은 기도의 능력들을, 기도의 응답들을 받았습니다. 크게 제 개인적으로, 또 우리 가족 안에서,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, 그리고 제가 기도하는 어떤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시간과 상관없이 그 기도의 응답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 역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제 수고와 제 분투와 제 노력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에게 능력을 공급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. 혹시 탁구를 쳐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탁구에는 복식이 있고 단식이 있습니다. 단식은 상대방이 치는 걸 나 혼자 받아내야 되고 나 혼자 공격을 해야 됩니다. 수비와 공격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훨씬 탁구를 잘 치게 되겠지요. 그런데요, 복식이라는 경기는 아주 특이합니다. 내가 좀 못하더라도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나보다 훨씬 실력이 좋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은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나는 굉장히 탁구를 못합니다. 그런데 나와 함께 메이트가 된 사람은 아주 고수라고 해봅시다. 그럼 고수는 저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. 받기만 해. 받아내기만 해. 그러면 마무리는 내가 할게. 예, 탁구는 똑딱 경기지요. 똑딱. 예, 저쪽에서 똑 하고 치면 이쪽에서 딱 하고 받아줘야 됩니다. 그런데 하수가 공격하려고 받아내기 전에 공격하려고만 덤벼들면 그 경기는 망치게 됩니다. 그래서 하수는 저쪽에서 똑 하고 치면 저기서 딱 하고 받아주고 다시 저쪽에서 공격했을 때 그 공격을 우리 고수가 맞받아 치면 게임 아웃입니다. 이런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인생을 단식치듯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특히 크리스찬들이 그렇습니다. 자기 혼자 분투합니다. 자기 혼자 수비, 자기 혼자 공격, 그리고 버겁다, 힘들다, 괴롭다 그러지요. 그렇게 살면 인생에 재미가 없습니다. 신앙의 희열을 알 수가 없습니다. 우리는 받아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고난, 유혹 받아내고 공격은 예수님께 맡기면 됩니다. 억울하십니까? 원통하십니까? 괴로우십니까? 예, 삶을 충분히 받아내십시오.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역전시켜 주실 겁니다. 그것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고 그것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사는 믿음의 비결입니다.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, 오늘도 이 복된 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주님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